큐티라이프 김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 포인트는 불신의 미소를 기쁨의 웃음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반면에 기쁨의 웃음을 비웃음으로 바꾸는 인간. 하지만 울음은 그치고 약속은 성취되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입니다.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보시겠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사라를 방문하셨습니다. 사라는 임신했고 하나님 정하신 때가 되자 이삭을 낳았습니다. 일, 이 절에 있는 세 문장은 사실상 다 같은 내용이죠. 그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신 이란 문구를 세 번 반복함으로써 사라의 임신과 이삭의 출산이 하나님의 약속 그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때에 이루어졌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 절 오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삭이 태어나자 아브라함도 하나님 명하신 대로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 짓고 명하신 대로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온 지 이십오 년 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아브라함 백 세, 사라 구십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계속 나이 먹어 늙어가고 사라 불임 상태가 변함이 없자 하나님 약속에 회의를 품기도 했고 사라 제안에 따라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불가능하게 보이는 시기인데도 약속한 대로 아들을 주셨습니다. 할례를 행함으로써 이삭은 공식적으로 하나님 언약 공동체 일원이 되었고 아브라함의 법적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일 년 전 사라는 속으로 웃었지만 이제 아들을 낳고 진정한 기쁨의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삭, 이삭, 그 이름이 웃다라는 사하크에서 파생되었듯이 그의 존재는 노부부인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웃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긴 세월 기다렸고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들을 얻었으니 이들의 기쁨이 얼마나 크고 하나님에 대한 이들의 감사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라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자하크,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자하크 하며 감사와 기쁨을 표현합니다. 팔 절로 십일 절입니다. 이삭 출생으로 인해 기쁨과 웃음이 채 사라지지도 않은 때 이삭과 이스마엘로 인한 갈등이 가시화됩니다. 이삭이 젖을 떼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이때 이스마엘이 이삭을 비웃었습니다. 사하크. 당시 십사 세가 넘은 이스마엘은 기뻐하는 아버지 아브라함과 눈앞에 펼쳐진 큰 잔치를 보고 질투를 느끼고 마음이 무척 상했을 것입니다. 이삭 출생 전에는 자신이 누렸던 관심과 총애가 이제는 어디 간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장자의 법적 상속권도 잃었습니다.
사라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비웃는 것을 목격하고 아브라함에게 그들을 내쫓으라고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하갈이 하나님 명령에 따라 이전에 다시 아브라함 집으로 돌아와 여주인인 사라를 섬기며 이스마엘을 낳아 키우는 동안 사라와 크고 작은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라는 이스마엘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달리 할 수 있는 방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라 자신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았으니 사라는 이스마엘과 하갈을 그 옆에 둘 이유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자기가 난 이삭을 조롱하는 이스마엘이 상속자인 이삭의 앞날에 어떤 위협 요소가 될지 알 수 없었으므로 못 본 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라는 전에는 아브라함 탓을 하며 임신한 하갈을 내쫓으라고 간접적으로 권유했지만 이번에는 하갈과 아들을 내쫓으라고 당당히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은 근심이 가득합니다. 이스마엘이 태어나기 전에 사라가 하갈을 내쫓으라고 종용했을 때 아브라함은 책임을 회피하며 사라에게 원하는 대로 하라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라에게 결정권을 넘기지는 않습니다. 상속권을 빌미로 그들을 내쫓으라고 압력을 가하는 사라의 요구가 무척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쉽사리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매우 근심합니다. 참고하실 것은 사 절로 십이 절까지 이삭의 이름은 여섯 번 반복됩니다만 이스마엘의 이름은 열다섯 번이나 암시돼 나옵니다. 이스마엘 이름 자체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대신 아브라함의 아들, 하갈의 아들, 여종의 아들, 아이 같은 대체어로 그렇게 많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숫자상으로는 이스마엘의 대체어가 훨씬 많지만 실제로 귀에 들리는 이름은 이삭뿐이므로 이스마엘에 비해 이삭의 중요성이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위기 때마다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은 이번에도 아브라함의 일을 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일로 괴로워하지 말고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쫓으라는 사라 요구를 들으라 하십니다. 하나님 대답은 매정하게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시려는 것은 이삭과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아브라함의 적법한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이삭을 이스마엘 손에서 보호하셨고 사라와 하갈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충돌의 여지를 없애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보내라고 허락하신 것은 그들을 버리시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미 아브라함에게도 그러셨듯이 이스마엘에 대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므로 그를 복주어 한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라는 약속을 재확인해 주심으로써 아브라함을 안심시키시고 궁극적으로 갈등을 해소해 주십니다.
십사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마엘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헤어집니다. 하나님 약속에 힘입어 신속히 하나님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하갈에게 먹을 양식과 물을 주고 아이와 함께 집에서 내보냅니다. 하갈은 광야로 내려갔고 양식과 물이 바닥나자 괴로움과 죽음의 두려움에 이스마엘과 함께 울었습니다. 하나님은 하갈을 격려하시며 이스마엘이 장성할 때까지 적극적으로 돌보라고 하십니다. 이스마엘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이스마엘은 나중에 열두 아들을 낳게 되고 이들은 열두 부족의 조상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이 크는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이스마엘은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되었고 하갈은 그 아들에게 애굽 여인을 아내로 주었습니다. 안을 정돈한 아브라함은 밖을 정돈합니다. 아비멜렉과 언약을 체결하는 아브라함, 그리고 그러면서도 아비멜렉을 다시 책망하는 아브라함, 그리고 종국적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세월을 기다려 아들 이삭을 품에 안아 기쁨이 충만했으나 십사 년 이상 옆에서 보아왔던 다른 아들 이스마엘을 그의 어머니 하갈과 함께 내보내야 하는 슬픔을 겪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며 합법적 상속자인 이삭이 별 탈 없이 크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랄왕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와 언약을 맺자고 제안함으로써 아브라함 가정의 내부뿐만 아니고 외부에서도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들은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는 일마다 함께 하심을 확증합니다. 사라 사건을 통해 아비멜렉은 거짓말을 하여 자신을 생사의 기록에 서게 만들었던 장본인인 아브라함과 사라를 하나님이 얼마나 보호하고 축복하셨는지 직접 보았습니다. 이 일은 아비멜렉뿐 아니라 그와 함께한 모든 신하들에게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신이 어떤 신이며 그 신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후대했는지 확실히 보았습니다. 게다가 이 일이 있은 후 일 년도 채 안 되어 나이 백 세가 된 아브라함이 구십 세 부인인 사라를 통해 아들을 낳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 분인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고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얼마나 진정 아끼고 축복하시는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조약을 맺기 위해 찾아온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를 맹세하도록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 맹세하랍니다. 둘째, 아브라함에게 속은 적이 있으므로 그에게 다시는 거짓말로 자신과 자신의 후손을 곤경과 생사기로에 빠뜨리는 것을 하지 말라고 약속하라 합니다. 셋째, 아비멜렉이 무고한 중에도 그들을 후대했듯이 아브라함도 아비멜렉 자신과 블레셋 땅을 후대하라고 요구합니다. 이때 후대는 헤세드로서 조약관계에 합당한 친선, 충성, 헌신의 행동을 의미합니다.
아비멜렉은 그동안 아브라함으로부터 자기가 베푼 것과 같은 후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조약을 통해 자기와 자기 나라에 큰 유익이 생기기를 기대합니다. 쌍방 간의 평화 조약을 맺자는 아비멜렉 제안에 아브라함은 내가 맹세하겠다고 대답합니다. 간단한 이 대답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이 요구한 세 가지를 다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내가 라고 언급하며 강조함으로써 그가 아비멜렉과 맺는 조약이 확실함을 나타냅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이제 아비멜렉과 쌍방 협약 관계에 놓인 아브라함은 자신의 문제, 즉 아비멜렉의 종들이 자신이 판 우물을 빼앗았음을 언급하며 이를 따져 묻습니다. 언약 맺은 관계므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 종들로부터 우물을 강제로 빼앗아올 수는 없습니다. 그는 아비멜렉에게 친선 행동을 베풀어야 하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올라와 베델에 거류했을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자신과 롯 목자들 간의 싸움이 빈번해지자 아브라함은 그 상황의 근본 원인을 직시하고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그래서 땅을 결정할 수 있는 선택권을 롯에게 넘겨줌으로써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하고 장래에 일어날 분쟁을 종식시켰습니다. 이번에도 아브라함은 우물을 뺏긴 상황을 적법하게 해결하기 위해 아비멜렉에게 직접 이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전혀 아는 바가 없음을 밝히며 억울함을 표현합니다. 아비멜렉의 말에 따르면 그는 어떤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았는지 모릅니다. 반면 아브라함이 이 사실을 왜 자기에게 미리 알리지 않았는지 의아해하며 이를 지적합니다. 그에게 이 소식은 금시초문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아비멜렉은 본의 아니게 종들 도둑질에 휘말려 아브라함에게 억울한 책망을 듣고 있습니다. 광야 지역에서는 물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물을 차지해야 가족과 가축의 안녕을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이삭도 블레셋 땅에서 계속 거주하면서 부자가 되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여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흙으로 막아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고 결국 자기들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이삭에게서 그곳에서 떠나라고 종용하게 된다는 점을 참고하십시오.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아비멜렉에게서 대답을 들은 아브라함은 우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비멜렉의 종들이 빼앗은 우물이 자기에게 속한 것임을 확증하는 언약을 맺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에게 양과 소를 주었는데 이 가축들은 조약을 맺을 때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양, 소뿐만 아니고 암양 새끼 일곱을 따로 준비하여서 그랄 사람들을 향한 선의의 표시로 아비멜렉에게 줍니다. 이에 대한 화답으로 그 우물을 판 자가 자신이라는 점을 확실히 해달라고 당부합니다. 아비멜렉은 이에 동의하여 아브라함과 맹세함으로써 문제는 평화롭게 해결됩니다. 맹세한 곳의 이름은 브엘세바라 불렸습니다. 브엘세바는 둘 사이의 맹세를 상기시키는 맹세의 우물 혹은 암양 일곱을 상기시키는 일곱의 우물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삼십이 절 삼십사 절입니다. 언약 체결 후 아비멜렉은 비골과 함께 그들이 사는 블레셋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거기에 남아 에셀나무를 심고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에셀나무가 번성하고 형통한 미래를 상징하는 나무이듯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의 조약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며 조약을 마무리 짓는 의미로 나무를 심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 후 아브라함은 블레셋 땅에 계속 거류합니다.